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칠십칠 편 일 절로 구 절의 본문을 통하여 위로가 필요한 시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위로를 받기를 원합니다. 힐링이라고 말하죠. 그래서 한때 프로그램의 가장 유명한 주제가 바로 힐링과 웰빙이었습니다. 힐링 여행, 음식을 통한 힐링, talking 힐링. 왜 이처럼 힐링이 많이 필요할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많은 문제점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사람들은 피곤하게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 없이 살고 싶지만 우리 앞에도 문제요, 옆에도 문제, 뒤에도 문제, 그리고 머지않아 닥칠 삼월 달에도 문제. 문제 연속이라는 쓰라린 현실 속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무의식 중에 자주 쓰는 단어가 하나가 이겁니다. 아, 피곤해. 아, 피곤해. 우리 모두는 항상 피곤에 쪄들어 살고 있습니다. 어쩌면 피곤 대비 열심히 살고 있다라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위로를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위로는 자생적으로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위로라는 말은 누군가, 즉 나를 제외한 어떤 물체나 사람을 통하여 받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이 주는 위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제한적입니다. 일시적입니다. 불만족스럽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완전한 위로를 인간으로부터는 받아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완전한 위로라고 말하는 그 자체가 거짓입니다. 위로는 인간이 완전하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라 위로부터 내려오는 것입니다. 위로는 위로부터 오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만이 진정한 위로를 주실 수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 오늘 시편 저자도 위로를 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위로가 필요하다라고 말합니다. 자세히 이 절을 보실까요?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다라고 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나는 위로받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나는 위로받고 싶다. 그런데 위로보다 현재의 고난이 더 많다라는 것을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위로보다 더 큰 고난이 찾아올 때가 인생의 숱합니다. 위로는 십이라면 우리의 인생의 고난은 구십입니다. 시편 저자가 이런 시기가 있었을 적에 어떤 행동을 취했을까요? 또한 여러분들은 이런 고난이 더 크게 찾아올 적에 어떤 행동을 취하십니까? 우리는 위로받기 위해서 마음 편히 전화할 사람을 찾아 핸드폰 연락처를 뒤적거립니다. 그런데 정말로 내 마음을 편하게 오픈하여 말할 만한 사람이 있을까요?
여러분, 정말 그런 분이 있습니까? 내가 언제나 힘들 때마다 전화를 걸어서 나의 속내를 다 말할 수 있는 분이 계십니까? 사실 그런 분이 많이 없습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혼잣말하죠. 아, 나를 위로해 줄 사람이 없네. 나의 마음을 속 시원히 말할 사람이 없네. 내 전화번호에 천 명이 등록되어 있어도 그렇게 전화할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 어디에도 사람이든 음식이든 어떠한 문화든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지 못합니다. 시드니의 가장 유명한 본다이 비치도 맨리 비치도 블루 마운틴도 진정한 위로를 주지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진정한 위로자이신 줄 믿습니다. 시편 저자는 지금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하나님 자신만이 진정으로 위로할 자라는 것을 인식하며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위로를 받기 위해서는 거쳐야 될 과정이 있습니다. 필수 과정이죠. 첫 번째로는 자신에게 당면된 문제가 있어야 됩니다. 문제가 도출되어서 힘듦이 있어야 되죠. 그리고 두 번째 과정은 내 곁에 있는 인생의 선배들에게 또는 친구들에게 자문을 구하는 것입니다. 선배나 언니나 형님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죠. 어드바이스를 받습니다. 맛있는 음식도 먹습니다. 이야기를 들으며 다짐도 합니다. 가령 부부관계에 문제가 생겨 좋은 해결 방법을 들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좀 더 이해하고 배려하고 사랑으로 대해야 되지 라는 마음가짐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막상 집에 들어와 상대방, 남편이든 아내의 얼굴을 바라보면 이해? 이해 좋아하시네. 이해하려고 하는 내 마음이 이해 안 되는 상황에 치닫게 되는 것입니다. 선배든지 누구든지 사람에게 자문을 구하여 해결책을 찾았다고 하지만 결코 쉽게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는 희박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요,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저자가 우리에게 실제적인 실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 저자는 사람이 절대 위로자가 되지 못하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다라는 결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수천 번 이러한 경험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편 저자는 위로받기를 위해서 하나님을 찾음이 아니라 문제 해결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왜냐하면 문제가 해결되면 위로를 받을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왜 위로가 우리에게 필요할까요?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환경에서 시작된 문제가 마음의 병으로 남게 되었고 그 마음을 조금이나마 편하게 하기 위하여 위로를 받으려고 사람을 찾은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을 만나서 조금의 위로를 받을지언정 명확히 말한다면 그 순간만큼은 문제로부터 자유함을 누리기 위하여 문제를 조금 잊고 싶어서 멋진 풍경이 있는 곳에서 좋은 음식과 좋은 사람과 함께 대화를 나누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분위기 전환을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위기만 전환된 것뿐이지 그 마음이 전환된 건 아닙니다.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진정한 위로가 무엇일까요? 문제가 해결되어야 진정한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시편 저자는 자신에게 당면된 문제를 가지고 위로자 하나님, 문제 해결자 하나님을 찾아 온 힘을 다하여 부르짖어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저자는 사람의 위로를 구하지 않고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 해결자이신 줄 믿습니다. 일 절을 보십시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이 절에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인생길이 환난 날입니까? 어려움이 가득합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나를 향하여 귀를 쫑긋 세우신 하나님께 기도로 우리의 아픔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참된 위로는 하나님께로부터만 얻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가장 잘 아시며 잘 이해하시고 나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위로를 넘어 소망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나그네 길입니다. 아무도 내일 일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되돌아가려 해도 생소한 길이 나그네 길입니다. 까마득한 먼 그 과거의 길을 어떻게 우리가 다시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이런 말 하죠. 내가 다시 돌아간다라면 그런 실수를 하지 않을 거야. 그러나 이 말 자체가 틀린 말입니다. 왜요? 돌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혼자 떠나는 그 길은 두려움이 먼저 나를 위협합니다. 최고의 적이 누군지 아십니까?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와 함께 떠나야 됩니다. 다른 누구보다 하나님과 함께 떠나야만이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가까운 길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결코 쉬운 길도 아닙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다른 사람이 성공한 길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혼자 가서는 안 됩니다. 동역자가 있어야 됩니다. 빨리 가고 싶다라면 혼자 가도 됩니다. 그러나 멀리 가고 싶다면 함께 가야 합니다. 누가 여러분의 곁을 지켜줄 수 있을까요? 누가 여러분의 완전한 동행자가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할렐루야.
이것은 바울의 체험에서 나온 신앙 고백입니다. 바울의 고백을 자세히 보십시오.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그분이 모든 위로를 주관하시는 분이다. 그 위로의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 특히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위로라는 단어는 네하마입니다. 네하마. 뜻은 어루만져 괴로움을 잊게 하고 마음을 즐겁게 해주는 일입니다. 그런데 신약에서 바울이 쓴 위로라는 단어는 파라클레시스입니다. 여러분, 자주 들어봤던 단어 아닙니까? 성령님이 파라클레토스입니다. 곁에 계시다라는 뜻이 파라클레토스죠. 항상 내 옆에 계시는 분, 이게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구약의 위로에서 신약의 위로는 더 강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 곁에 서서 항상 계시는 분, 이게 바로 파라클레토스. 성령님께서 파라클레시스를 하는 겁니다. 우리 곁에서 우리를 위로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어할 때 하나님 우리를 떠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 우리의 육신의 곤고함과 아픔이 있을 적에 하나님은 방관하고 떠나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때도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나의 아픔을 모르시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각자마다 고통의 잔이 넘칩니다. 때로는 내 아내도, 내 남편도, 내 자녀도, 내 부모도 나의 아픔을 몰라요. 위로를 받고 싶어요. 때로는 곁에 기대고 싶어요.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고 와서 한마디 말 듣고 싶어요. 수고했어. 당신이 참 수고하고 있네. 아이들 케어하느라고. 이런 말 듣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런 말을 해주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 말이 장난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아픔을 아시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할 때마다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속삭여 주시고 나를 안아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왜요? 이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 사절을 보십시오. 눈을 붙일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는 고통, 심지어 밤이 맞도록 고통의 노래만 부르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너무나도 고통이 심할 적에 이러한 근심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고통을 모르고 계신가? 심지어 나를 잊고 계신가? 라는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왜요? 너무 고통이, 너무 고통이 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가 아니라 너무 고통이 심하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조금만 힘이 있어도 우리 자신을 의지하려고 합니다. 자신의 힘을, 자신의 물질을, 자신의 지식을, 심지어 지난 과거 자신이 실패했던 경험을 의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너를 의지하지 말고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나를 의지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의 길을 인정할 것이다. 내가 네 길을 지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모범이 되어주었던 바울 사도의 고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큰 환난이 있었습니다. 사망, 사형 선고를 받은 인생이었습니다. 정말 그는 우겨쌈을 당했습니다. 아무에서도 위로받을 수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오직 죽은 자를 다시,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그분만이 나를 위로하시는 분이라고 알았고 믿었고 신뢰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크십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깊습니다. 하나님의 때는 여러분은 정확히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정확히 아셔서 우리에게 때마다 일마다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위로를 기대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문제 해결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오직 하나님만을 위로자로 모시고 믿으며 하나님만이 문제 해결자라는 것을 믿고 살기를 소망합니다. 사단은 매일 우리에게 조롱을 퍼부습니다. 하나님보다 보이는 권력과 힘을 의지하라고 부추깁니다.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조롱합니다. 그럴 때 우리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이 아니 계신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그럴 때마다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더 기도하셔야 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환경을 이겨내십시오. 사단의 유혹을 이겨내십시오. 조롱의 소리가 들리는 쪽을 향하여 외치십시오. 나는 하나님만 바라본다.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나는 하나님만 바라본다. 나는 하나님만 바라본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만 살아간다라고 외치십시오. 오늘 시편 저자는, 시편 저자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했습니다. 사람 앞에서 애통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 앞에서 애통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애통하는 자는 하나님 자신이 친히 위로자가 되어주셔서 모든 문제 앞에 하나님께서 나서 계십니다. 그리고 문제 속에 근심하고 있는 나를 붙잡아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신명기 일 장에 말한 것처럼 안아주십니다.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품이 어딜까요? 하나님 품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안아주심을 우리는 매일마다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받는 하나님의 위로는 순간의 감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회복뿐만 아니라 구원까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구원보다 더 큰 위로가 있습니까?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 죄를 씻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보다 더 큰 위로가 어디 있을까요?
어떤 죄의 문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씻겨주시고 나의 죄값을 모두 치러주셨는데 이보다 더 큰 위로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보다 더 큰 문제 해결자가 어디 계시겠습니까? 온 세상 날 버린다 할지라도 슬퍼하거나 무서워할 이유가 없는 것은 그곳에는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가짜입니다. 그러나 영원한, 진짜 영원한 생명 되시는 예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않습니다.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리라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위로인 줄 믿습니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그 주님을 의지하여 나그네 인생이지만 그러나 우리는 결코 외로움 속에 살아가지 아니하고 오직 기쁨으로 이월 이십사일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